여기를 오는데 에, 옆에 있는 사람이 조크를 하기를 상당히 요즘 공기가 맑아진 것 같다. 맨날 그 밤늦게 술이나 마시고 방구를 많이 뽀대는 바람에 아주 공기가 좋지 않고, 그리고 어디 외국 수반들이 모인 데서도 옆자리에 안, 앉지 않으려고 <laughs> 그런 얘기들이 많았다. 근데 하여튼 그 공기가 깨끗하고 모든 그 댕기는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 밝고, 여기 오는데도 경복궁 앞을 지나는데 그렇게 그 외국인들이 아주 다양한 음, 국적의 외국인들이 그렇게 그 한국을 좋다고 와서 구-, 관광을 하고 있는데, 그 관광, 우리나라 관광객의 특수함이 있죠. 예를 들면, 에, 로마 같은데 이태리 관광객이 많이 가는 것은 그거는 결국 그 돌 건물들, 유적들 이런 걸 보러 가는 거지만은, 우리나라에 오는 관광객들은 한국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러 보이지 않는 무형의 문화적 자산에 더 관심을 갖는다. 아, 이게 참 특이한 현상입니다. 아, 하여튼 저도 그래서 그 다 까먹어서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날 동작동의 그 현충원에서 출발해서 이 국회로 가는 그 거리가 너무도 그 찬란했고, 그날 햇빛, 봄, 봄날의 그 햇빛이. 그런데 그때도 제 머릿속에 들어오는 것은 Second Isaiah라고 그 이사야서 사십일 장의 그 메시지 장면이 떠오르더라고. 해방의 기쁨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거를 아름다운 시로 표현을 한 건데, 나는 딴 거보다 그냥 단순하게 내가 신학대학에 댕길 적에 구약학 개론을 문익환 선생한테서 들었는데, 그때 마침 이 양반이 구약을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 공동 번역에 그 부분을 번역해가지고 그렇게 행복해가지고 그, 그, 그 강의 시간에 들어오셔가지고 그걸 말씀하시는데 그 감회가 있었어요, 나는. 그래서 그야말로 이제 우리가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서 어떤 새로운 나라를 맞이하러 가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동작동 그 현충원에서 그 국회로 가는, 그리고 그게 Second Isaiah하고 비교가 안 되는 게, Second Isaiah는 그건 엉터리잖아요, 사실. 페르시아가 흥기하면서 바빌론을 꺾어줘서 한 건데, 바빌론이 멸망, 그건 멸망한 것은 우연한 사건인데 그거를 마치 여호와께서 해방을 해준 걸로 하는데, 우리 민중들, 그러니까 우리 요번에 이 위대함이라는 건 그런 외재적인 요인에 의해서 해방이 된 게 아니라 우리 민중 자체가 야훼잖아요. 우리 민중 자체가 하나님이 되어서 자신들의 역사를 창조했다고 하는 자신감, 자만감, 자부감, 난 이런 것들이 뿌듯하게 내 가슴을 흥기시켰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내가 표현할 줄 몰라서 세칸 이사회를 끄집어 드렸지만은 세계사적으로 상당히 유례를 볼 수 없는 특이한 사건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도 조금 아까 전화를 했는데 나와 가깝게 있는 사람으로서는 명진 스님이 어, 승적을 회복, 아, 물론 이 선거가 아직, 아니, 그러니까 재판이 일 심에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서 끝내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새 정부의 출범과 더불어 들려온 아주 소중한 승리의 소식입니다. 그랬는데 저는 사실은 요번 선거를 보면서 마음속으로 그, 그, 그날 개표를 하는 과정에서는 제가 어, 상당히 좀 슬펐어요. 왜냐하면 그 기쁘질 않고, 물론 막대한 표를 역대로 제일 최다의 득표를 한다라는 거는 저도 믿고 있었지만은 그게 구조적으로, 구조적으로 평심하게 그야말로 그 냉정하게 평가를 하자면은 전반적으로 잘 싸운 선거라는 거고, 이재명 후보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그 노력을 해서 엄청난 성과를 거둔 그 선거라고 봐야 되지만, 그 선거의 테마가 어디까지나 그 최고의 지도자하고 국민이 뽑은 사람이 국민을 그냥 총칼로 죽이겠다고 나선 그런 쿠데타, 내란에 대한 심판적 성격을 갖는 이 선거인데, 그 선거의 내용을 보면은 하나도 구조적인 변화가 없습니다. 부산이라도 확 뒤집어졌다든가, 이십 대의 청년들이 뭐 이십 퍼센트 뭐 이런 정도의 표를 던졌다든가, 이런 표심이라든가, 그 서울의 뭐 그 완강한 보수적인 동네에서 이재명이 노력한 것에 비해서 하나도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지. 그저 상식적인 범위 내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올라간 거지 구조적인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지금 선거가 끝나서 다들 이러고 있지만은 내면적으로는 정말 이건 말도 안 되는 그 사태를 마음속에서 지지하고 그런 세력들이 우리 사회를 갈라놓고 있다 하는 이 사태는 지금 변함이 없다. 승리를 논하기 전에 냉정하게 반성을 해야 할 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태를 근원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멋있는 정치를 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된다. 정치라는 게 무엇이고, 그렇게 분열과 이 거짓과 이 완전히 이 사악한 비도덕적인 정치적 판단에 대해서 표를 던지고 그거를 지지한 세력들이 아주 근원적으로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 비도덕적인 사태를 자기들의 삶의 가치로 용인하고 받아들이는 터무니없는 이것은 하루아침에 정파적인 시각에서 성립한 것이 아니라 거의 최소한 구한말부터 이 일제시대를 거쳐서 해방 후에 모든 이 트루만 독트린으로 생긴 냉전 체제 하에서 계속해서 쌓아온 업보의 결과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선거로 이겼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근원적으로 이, 이, 이 우리 민족의 가치관을 흔들 때가 되어 왔다. 공산주의도 존재하지 않고 민주주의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우리 정체를 찾아야 한다는 거죠. 데모크라시라는 것은 원래 아테네 민주주의를 가지고 인류가 전부 데모크라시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한 건데, 이 희랍 그 문헌들을 보면은 데모크라시가 지향한 궁극적 가치가 뭐냐, 이것을 엘레우테리아라고 그래요. 엘레우테리아라는 게 뭐냐면 자유라는 의미란 말이에요. 근데 이 자유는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정치적 측면이 있고 하나는 사적 개인적 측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적 측면이라는 거는 누구든지 자격이 되는 사람들은 그 에클레시아 걔들이 모이는 의회에 가서 자유롭게 그 직접 민주주의가 거기 가서 직접 발언할 수 있고 연설을 할 수 있는 그 자유를 말하는 거예요. 이 희랍 민주주의에서는. 그리고 사적인 자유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살고 싶은 삶을 살 수 있는 환경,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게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에 중요한 것이 파레시아라고, 언론의 자유라고 이렇게 쓰는데, 그런데 엘레우테리아라고 하는 자유라는 개념에 대해서 당시에 philosopher라는 사람들, 이 philosopher라는 게 독특한, 이게 지금은 철학자라고 그러지만 그 당시 이 소피아를 사랑하는 사람들 가지고 이게 독특한 그 어떤 그룹이었거든. 이 철학자들은 아주 맹렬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건 이 사람들은 소크라테스부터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에 이르기까지 데모크라티아라고 하는 거는 가장 타락한 형태의 정치 형태를 봤습니다. 왜냐하면은 자유라는 것 자체가 모든 걸 개체화시키고 공동체, 공동선을 지향하는 이런 것을 전부 저지시킨다 그거죠. 그렇게 해서 아주 극단적인 개인주의의 분열을 조장하고 공동체의 윤리 형성을 저해하는, 플라톤이라든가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적에는 democracy라는 거는 문제가 있다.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이 문제도 이재명 대통령이 아주 훌륭한 정치를 벌써 하고 있지만은 우리가 당면한 문제도 제가 전번에 소개를 한 이공삼공 영혼의 연대기에서도 우리가 얘기를 했지만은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십 대, 삼십 대들의 문제가 이 사회의 공동의 선이라고 하는 common good, 공동의 선이라는 거를 생각할 적에 아주 암담한 거란 말이에요. 이번 선거에서도 그게 명료하게 드러났고 한국 사회가 지향하여야 할 그 지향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피상적인 민주주의 가지고는 되지를 않는다. 근원적으로 우리 역사의 방향을 제대로 세팅해 나가려면은 이런 문제가, 이런 문제가 먼저 해결이 된다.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이 이공삼공 이, 이 책은 정말 한번 읽어보실 만한 작품입니다. 이게 통나무에서 나왔는데, 어, 여러분들이 한번 어, 읽어봐 주시면은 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겠습니다. 근데 지배자가 하나일 경우에 우리가 이거를 우리가 monarchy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군주제죠. 이 군주제. 그 다음에 소수. 이건 한 명이고 이거는 소수가 집권하는 것을 이거를 aristocracy, 귀족, 귀족정이죠. 귀족 정치라고 그러고, 다수가 참여하는 의회 민주주의 같은 형태를 politeia라고 그랬거든. 이게 일종의 혼합, 혼합 정치라고 그랬는데, 이게 아리스토텔레스의 규정이에요. 그런데 그 아리스토텔레스 입장에서는 한 사람이 정말 위대한 도덕성을 가지고 모든 사람이 따를 수 있는 그런 거를 보여준다면은 이게 제일 좋다고 그랬어요. 그 사람들은. 옛, 옛날에 이 희랍에 있어서. 그러니까 monarchy에 이게 타락하면 뭐냐면 tyranny가 된단 말이에요. 참주 정치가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그 윤석열이 같은 사람이 tyranny, tyrant, 독재자가 되는 거죠. 요새는 독재자가 돼. 이 aristocracy가 타락을 하게 되면 뭐예요? 이건 oligarchy로 빠지는 거예요. Oligarchy. 과두 정치라고 우리가 말해. 이 oligarchy의 특징은 소수의 놈들이 돈만 긁어 처먹는 거야. 이 몇몇 재벌이 나라의 돈을 다 컨트롤하는 형태. 이게 oligarchy가 그거예요. Oligarchy. 그 다음에 이 politeia가 타락한 것을 democracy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정치의 여섯 가지 형태에서 제일 열악한 게 democracy예요. 왜? 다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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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터만 보고 자기 판단만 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 democracy의 민중들은 이 공동의 선을 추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런 문제점을 제기를 했는데, 이 희랍에 있어서 가장 열악했던 정치 체제인 democracy가 오늘날 우리에게 이러한 기쁨을 선사하기까지 한 최소한 이천여 년의 세월을 거쳐서 발전을 했잖아요. 그게 French Revolution 이후에 새롭게 나오면서 했고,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사회가 엄청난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고, 그러고 중요한 거는 popular education, 대중교육, 이 보편화되는 거죠. 페리클레스 이래의 그때 한, 한 삼십 년 반짝했던 꽃을 피웠던 아테네 민주주의가 나는 이십일 세기 와서 한국에서 개화됐다고 보는데, 지금 아리스토텔레스가 비판한 모든 문제점은 그대로 남는다는 거죠. 극단적인 개인주의, 분열, 그리고 이 공동선을 추구하는 이 삶의 자세가 우선하지 않고 그 자기 개인의 이익을 민주라는 어떤 이름하에서 개인의 이익을 다 추구해 나간다면은 이 democracy라는 거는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잘못 나가면 지금 미국이 되는 거예요. 지금 트럼프의 미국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민주주의의 자유라고 하는 원칙을 살리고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민주주의라는 건 그 개인의 자유라고 하는 것을 언론의 자유라든가 이런 거를 지켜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러한 어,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는데, 동시에 개인의 자유를 제한시켜서 공동의 선으로 승화시켜야 되는 어려운 과제가 남아있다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자유를 허용한다고 해서 민주주의가 되는 건 아니라 이거야. 자유의 원칙과 자유의 제한이라고 하는 것, 제약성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새로운 주제의식을 가지고 네이션 빌딩을 좀 해야 되는, 지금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 이 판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이 상당히 복잡한 함수들이 많이 얽혀 있다. 아, 그래서 단순하게, 그러니까 국민주권 정부도 개개인에게 주권이 있다라고 하는 그 의식을 넘어서는 어떤 공동의 가치를 국민들이 추구하게 만드는 새로운 도덕적 분위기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지금 러셀이나 이런 사람들도 그 고민을 한 게 뭐냐면, 서양에는 대중들의 삶에 이 도덕적인 품성이라든가 이런 게 깔려있지 않다는 것을 아주 그 난감하게 생각했거든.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사회는 그런 의미에서 유럽이나 미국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전 세계에서 어느 나라와도 비교가 안 될 만큼 공동선에 대한 devotion이 있어요. 헌신이 있는 민중이에요. 조선 왕조 때만 해도 왕의 일거일동이 사관에 의해서 기록됐잖아요. 그게 오늘 실록으로 남은 거 아니에요. 그 당시 못 봤다고 할지라도 일단 왕은 건드리지 못하는 객관성을 가지고 그거를 매일매일 기록했단 말이야. 근데 윤석열이 같으면은 사관의 기록에 오늘 술 먹었다, 잤다, 나오지 않았다, 뭐 신료들은 뭐 어, 잡담하다가 놀, 갔다. 그게 실록이 되냐 이거야. 근데 지금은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실록이 매일매일 쓰여지고 있는 나라. 그리고 이 경연이라는 문제도 항상 왕이 신료들하고 나라의 브레인 지식인들과 항상 대, 대화를 하면서 국가가 어떻게 흘러가야 되느냐 하는 거를 토론하면서, 그게 조선 왕조의 아주 생명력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나라의 엄청난 새로운 네이션 빌딩, 하나의 국가를 새롭게 만드는 이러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일단은 <clears throat> 너무 세부적인 데 관심을 갖지 말고 일단은 맡겨두고 어, 정말 일을 하게끔 맡겨둬야 되고, 그러나 이 커다란 아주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된다고. 이 국가에 우리가 공동의 선을 추구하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보다 과감하게 마련돼야 되고, 그러한 이재명 대통령이 말하는 실용주의라는 게 이제는 하나하나 실증주의가 돼야 된다는 거지. 실증이 되어 나타날 적에 국민들은 생각을 바꾸고, 지금 상당히 삐딱하게 보는 사람들도 이제는 이 길이 우리가 원하는 공동의 장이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저는 항상 우려하고 비판하는 입장에 서 있는 사람이지만은 우리나라가 훌륭한 나라가 되기를 여러분들과 더불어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